자, 여러분, 실전과제 세 번째 건강세 세수 배분 방안 조정회의의 이 강 상호 토론 과정을 함께 탐색해 보겠습니다. 제가 기억을 돕지요. 일반적으로 토론 전개 과정은 오프닝 멘트, 역할별로 각 일 분씩 할애하면 좋겠다. 회의의 목적이나 또는 그라운드 룰, 여기서 지켜야 될 유의사항이나 기준들을 제시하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는 각자 역할별 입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과나 자신의 부서를 대표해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신이 속한 과와 자신이 속한 부서의 이익을 대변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히 통계 수치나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근거를 가지고 입장을 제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오프닝 멘트는 회의의 목적이나 그라운드 룰이라고 하는 것을 한 사람이 얘기하면 그 이후에 같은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그걸 부연 설명하는 회의의 목적이나 그라운드 룰을 나눠서 각각 일 분씩 얘기하면 좋고, 입장은 당연히 다를 거 아니에요. 세 분이 다. 그리고 어젠다를 작성합니다. 어젠다는 나의 이슈를 정리하고 상대방 이슈를 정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민첩하게 전략을 세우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조정할 항목을 우선순위를 두고 검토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메모를 해야 되지요. 그래서 어젠다를 작성하는 시간과 조정협상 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조정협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어젠다를 가지고 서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내 주장을 펴고 상대방을 서로 설득해 가면서 합의를 이끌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클로징 멘트, 최종 합의를 요약 정리하고 나면 이후에 합의된 내용을 어떻게 처리해야만 원만하게 성공을 거둘 것인지 향후 조치 계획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요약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향후 조치 계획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미션, 비전을 얘기하면서 각각 세 사람이 다른 얘기를 함으로써 마무리를 짓는 것이 좋다. 그러면 오프닝 멘트와 클로징 멘트는 각각 역할별로 일 분씩 얘기를 할 때는 앞에 있는 참가자가 얘기한 것을 중복하지 않고 서로 다른 얘기를 하면서 원만하게 풀어가는 것이 좋다. 물론 오프닝 멘트에서 토탈 관리자가, 즉 관리 감독하는 평가자가 회의의 목적이나 그라운드 룰을 얘기하고 각각 역할별로 입장을 제시하는 토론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특히 중요한 어젠다를 작성할 때는 각각 주제에 맞게 과제 숙지 단계부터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다라고 했죠. 예를 들면 다른 과제를 파악해서 예산과 조직 과제 내용이 혹시 합칠 수 있는 부분은 없는가? 중복 예산은 없는가? 중복 과제와 비슷한 내용은 없는가? 그리고 과 차원에서 주장하기보다는 국 차원이나 또는 상위 부서 차원에서 검토하도록 주장할 것은 없는지, 그리고 구매 부분을 임대로 전환해서 예산을 줄이는 방법은 없는지, 사업의 우선순위가 낮은 사업을 찾아서 조정을 요구할 수 있는 부분은 없는지, 단기 예산을 줄이면서 장기 예산으로 전환을 고려해야 될 사항은 없는지, 물론 예산이나 또는 방금 어떤 절감 요인을 가지고 조정을 한다. 예산일 때의 얘기입니다. 예산이 아닌 것은 다르게 접근을 하는 것이 좋지요.